여러분, 잘 오셨습니다. 바이셀리아성결교회, 이곳이 바로 하나님이 계신 곳입니다. 이곳이 말씀이 맛 있는 곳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이 시간 주님의 말씀 앞에 섰습니다. 우리의 마음을 조용히 하시고 오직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를 창조하신 목적을 깨닫고 그 뜻을 따라 살아가도록 성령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밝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전하는 저에게나 또 말씀을 듣는 모두에게 은혜와 담대함과 순종의 마음을 허락하셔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통해 우리의 삶이 새롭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사랑하는 바이실리아 성결교회 가족 여러분, 오늘 이 아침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자리에 불러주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교회에 들어설 때마다 우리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기억하게 됩니다. 그 부르심은 단순한 모임의 초대가 아니라 존재의 의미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의 초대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누구나 살아가면서 한 번쯤 이렇게 질문합니다. 나는 왜 이 세상에 태어났는가? 내가 존재하는 이유는 무엇인가? 이 질문은 철학자나 젊은이들만의 고민이 아닙니다. 오히려 인생의 길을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끊임없이 되새기고 붙잡아야 할 신앙의 중심 질문입니다. 오늘 이 질문에 대한 명확한 대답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들려주십니다. 이사야 43장 7절 말씀에 보면 내 이름으로 불려지는 자, 곧 내가 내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자를 오게 하라. 그들을 내가 지었고 만들었느니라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창조하셨다라고 말합니다. 따라서 우리는 우연히 태어난 존재가 아닙니다. 우리의 생명과 삶에는 하나님의 계획과 목적이 담겨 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왜 우리를 창조하셨는지, 하나님께서 왜 사람을 창조하셨는지, 그리고 어떻게 그 목적에 따라 살아갈 수 있는지 상고해 보고자 합니다. 첫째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창조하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단순히 우리가 어떤 일을 하도록 지으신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아름다움과 거룩하심, 그 존재 자체의 완전하심을 드러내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형상대로 우리를 창조하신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다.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다. 이사야 43장 21절입니다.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다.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인간의 창조의 목적이 하나님께 찬양하는 것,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 또 하나님께 기도하는 겁니다. 우리 모두가 그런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찬양할 때 우리의 마음에 진정한 평안을 누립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진정한 삶의 목적을 찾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예배 드릴 때, 아, 내가 왜 구원을 받았구나 라는 의미를 깨닫게 됩니다. 그리스도인이 언제 가장 기쁠까요? 언제 가장 행복할까요? 그것은 우리가 살아계신 하나님께 예배 드릴 때, 살아계신 하나님께 예배 드릴 때 그리스도인은 진정한 삶의 기쁨과 평안을 누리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창세기 1장에 보면 하나님은 자기 사람을 자기의 형상대로 창조하셨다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복을 주십니다. 그리고 생육하고 번성하라고 합니다. 이것은 단순히 아이를 많이 낳고 살아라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이 땅에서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나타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아름다움이 나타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눈을 통해서, 우리의 입을 통해서, 우리의 귀를 통해서 하나님의 아름다움이 나타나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모든 어려운 일들과 고통스러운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을 인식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뜻이 없는 사건은 우리에게 절대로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향한 완전한 확신 속에서 참된 평안을 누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장로님께서 저희에게 그 손주 모습을 보여주실 때가 있어요. 그죠? 근데 저는 그 손주 모습을 통해서 장로님도 보고 또 어머니 권사님의 모습도 보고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아이들의 모습이 그들 속에서 보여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뱃속에 있을 때부터 어찌 보면 그 조상들의 사랑과 조상들의 은혜와 조상들의 거룩함을 뱃속에서부터 가지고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아이들을 보면 그 부모님이 보이는 거죠. 그래서 저는 우리 교회 아이들을 보면 아, 그 부모님들이 보입니다. 그리고 부모님들이 정말로 아름다운 분들이구나, 이런 것들을 느끼곤 합니다. 한 미술관의 유명한 화가의 작품이 전시되어 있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 그림의 색채 또 구도를 감탄하고 바라보았습니다. 그런데 한 관람객은 조용히 한 그림 구석에 새겨진 그 무언가를 찾습니다. 사람들이 물어봐요. 당신은 왜 그림을 보지 않고 무엇을 찾고 있어? 그랬더니 그분이 무언가를 보여줍니다. 그러면서 그림의 한 구석에 있는 무언가를 이렇게 가리켜요. 보니까 화가의 서명이었어요.
그림이 아름답고 훌륭한 것도 중요하겠지만 그보다 중요한 것은 누가 그 그림을 그렸느냐인 거예요. 누가 그 그림을 그렸느냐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 그림의 위대함은 누가 그렸는지를 보여주기 때문이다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들이 위대한 이유가 무엇이겠어요? 여러분 속에는 하나님의 사인이, 하나님의 형상이 들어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 땅에 살면서 하나님의 아름다움이, 하나님의 향기가 드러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조나단 에드워즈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은 하나님의 모든 목적의 중심이고 인간 존재의 이유다라고 말합니다. 두 번째로는 하나님은 사랑 안에서 사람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기 위해서뿐만이 아니라 그 하나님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이 서로 사랑하기에, 그래서 하나님은 사랑입니다. 예수님은 사랑입니다. 성령님은 사랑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사랑을 나눌 존재를, 대상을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창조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요한일서 4장 8절 말씀에 보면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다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랑하되 힘써 사랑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무엇보다 여러분 스스로를 사랑하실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남의 사랑을 자꾸 받아서 내가 만족하려고 그러고 내가 기쁘려고 그래요. 뭐 나쁜 건 아닙니다. 그런데 사람들의 사랑을 자꾸 체이스하면 사람은 어찌 보면 외로워지기 쉽습니다. 진정한 사랑은 자기 자신을 먼저 사랑해 주는 사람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죄송합니다만 잠깐 손을 이렇게 하시고 여러분 한번 꼭 안아주십시오. 여러분 꼭 안아주십시오. 그리고 말씀하십시오. 사랑한다.
사랑합니다.
네, 여러분 스스로를 사랑하셔야 돼요. 여러분 스스로를 아끼고 여러분 스스로를 귀하게 여겨야 돼요. 그래서 먹는 것도 거룩한 음식을 구별해서 먹고, 말도 그리스도인답게 하고, 행동하는 것도 그리스도인답게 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을 통해서, 우리를 통해서 뭐가 나와야 돼요? 사랑이 나와야 돼요. 우리를 통해서 사랑이 나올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누가복음 15장에 보면 탕자가 나옵니다. 탕자는 아버지를 버리고 집을 떠납니다. 그리고 여러분 다 아시는 것처럼 그 많은 돈을 가지고 화랑방탕합니다. 돈이 있을 때는 좋아하죠. 근데 돈 떨어지면 사람들도 떨어져 나가게 마련입니다. 그때 탕자가 생각한 것이 있었어요. 아버지였습니다. 아버지였어요. 그리고 그는 아버지를 찾아서 갑니다. 근데 정말로 누가 더 보고 싶었는가? 탕자가 아버지를 더 보고 싶었을까? 아버지가 탕자를 더 보고 싶었을까? 생각해 보면 여러분들은 부모님이시니까 다 대답하실 수 있을 겁니다. 여쭤보겠습니다. 아버님이 아들을 더 보고 싶었을까요? 아들이 아버지를 더 보고 싶었을까요? 아버지. 어떻게 하십니까? 여러분들은 부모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아버지의 마음을 알아요. 아들은 말합니다. 나를 품꾼의 하나로 써주세요.
나를 종으로 생각해 주세요. 근데 아버지는 한 번도 그렇게 생각하신 적이 없습니다. 그 존재 자체로 기쁘고, 그 존재 자체로 사랑스럽고, 그 존재 자체로 귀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 아들이 꼭 무엇을 이루어야, 딸이 무엇을 이루어야 자랑스럽지 않아요. 그냥 있는 것 자체, 그거로 족합니다. 있는 것 자체로 감사합니다. 있는 것 자체로 귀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이것은 바로 이 탕자를 보고 뛰어가는 아버지의 모습을 보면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을 보면 뭐냐면 하나님이 우리에 대한 사랑이 그와 같은 것이었다라는 것입니다. 비록 우리는 탕자처럼 예수님을, 하나님을, 성령님을 아프게 하지만 삼위일체 되신 하나님은 한 번도 우리를 잊어버리신 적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조건 없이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무엇을 잘해야 사랑하지 않아요. 어떤 분들은 그럴 수 있어요. 내가 뭔가 이루고 난 다음에 교회 가야지. 내가 부자가 되고, 내가 박사가 되고, 내가 뭐 작가가 되고, 이루고서 내가 교회 가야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있을지 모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걸 원하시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나예요. 우리예요. 우리의 존재 그 자체예요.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것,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것, 그것을 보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이 시간 하나님께 와락 안기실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자녀가 부모의 품 안에 있을 때 진정한 평안을 누리는 것처럼 우리가 예배드리는 이 시간을 통해서 진정한 평안을, 진정한 만족을, 진정한 회복을 누리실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 앞에 나올 때 부끄럽지 않은 거예요. 때에 따라서 우리는 찬양할 때 눈물을 흘리기도 합니다. 예배를 드릴 때 눈물을 흘리기도 합니다. 다른 사람이 보고 부끄러울 수도 있어요. 그러나 당사자는 하나도 그것을 부끄러워하지 않습니다. 남들이 볼까봐 염려하지도 않습니다. 왜냐하면 예배 드릴 때, 하나님 앞에 나올 때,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찬양을 할 때 비로소 내가 사랑받는 존재라는 것을 깨닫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마치 탕자를 기다리는 아버지처럼 기다리고 계셨다는 사실을 알기 때문에 그런 것 아닙니까? 그러게 여러분들이 운전하다가 찬송가를 들을 때 마음의 평안을 느끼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이 집에서 유튜브를 통해서 오늘도 이 예배를 유튜브를 통해서 보고 있는 우리 성도님들도 계십니다. 때에 따라서 아프실 때, 또 나오지 못하실 때, 혹은 출장 가실 때, 그때 유튜브를 통해서 오늘 영상을 통해서 예배를 같이 나누는. 그러니까 우리는 어찌 보면 어디에 있든지 바이셀리아성결교회 가족으로서 한 공동체가 되어서 하나님께 힘껏 예배드리는 예배 공동체인 줄로 믿습니다. 또 그렇게 예배드리는 그 공동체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실 줄로 믿습니다.
누가복음 15장에 보면은 어느 날 한 여인의 스토리가 나옵니다. 이 여인이 한 드라크마를 찾아요. 유대인들의 집은 우리나라의 집처럼 이렇게 뭐 장판도로 이렇게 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때에 따라서는 동물도 왔다 갔다 하고 그래요. 그래서 어떤 집은 지푸라기가 이렇게 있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잊어버리면 찾는 게 쉽지 않아요. 그래서 저는 어렸을 때 이상했어요. 왜 도대체 그 드라크마를 저렇게 찾으려고 할까? 왜 찾은 다음에 막 사람들을 불러서 잔치를 할까? 그게 드라크마보다 돈이 더 들 것 같은데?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상식적으로 그렇잖아요. 그렇죠? 근데 어느 날 저희 집사람이 뭔가를 열심히 찾아요, 집에서. 그래서 여보 뭘 그렇게 찾아? 그랬더니 여보 당신이 결혼할 때 나한테 준 반지가 어디 갔는지 못 찾겠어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랬죠. 에이 괜찮아, 그거 내가 또 사줄게. 그때 눈이 동그래지는 거예요. 여보 똑같은 게 아니야. 똑같은 게 아니야 라고 그러더라고요. 그죠? 똑같은 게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 당시에 이 드라크마는요, 그냥 드라크마가 아니라 결혼할 때 10개를 한 세트를 해가지고 목걸이를 해줘요. 그 여성들이 머리에다 이렇게 이쁘게 장식하고 다닙니다. 근데 가끔씩 그 끈이 똑 떨어져가지고 이게 와라락 쏟아질 때가 있어요. 그러면 저 같으면 아니 뭐 못 찾으면 뭐 또 찾아가지고 또 묶지 뭐. 근데 아내의 마음이 그렇습니까? 그렇지 않아요. 똑같은 드라크마라도 똑같지 않아요. 내가 원하는 거는 내가 결혼식 했을 때 사랑의 징표로 받은 그 드라크마를 원하는 거예요. 그렇죠? <laughs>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거는 다른 드라크마가 아니에요. 그냥 다른 그리스도인이 아니에요. 뭐 그리스도인 여러분들이 아니면 또 많은 사람들 또 오면 되잖아요. 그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을 사랑해요. 여러분들을 낳으셨어요. 아멘. 여러분들을 낳으셨어요. 그리고 여러분들을 잊지 않으세요. 그리고 여러분들을 추적하세요. 부모가 자식을 찾듯이 찾아요. 그리고 그 자식은 세상에 하나밖에 없어요. 예수님이 모노게네 독생자라고 그러잖아요. 그죠? 그걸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게 뭐냐면 우리 모든 한 사람 한 사람이 마치 모노게네처럼 하나밖에 없는 것과 같은 그런 마음으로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거예요. 따라서 우리가 어떤 상황이든지 성공했던지 실패했던지 상관하지 않아요. 더럽던지 상관하지 않아요. 때에 따라서 우리가 죄를 지을 때도 있어요. 그래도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따라서 절대로 하나님은 포기하지 않습니다. 내가 죄를 짓고 내가 더러워져서 내가 하나님을 떠나도 하나님은 절대로 우리를 버리시지 않아요. 그러므로 하나님께 돌아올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완벽한 자는 없습니다. 온전한 자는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눈에는 온전해요. 하나님의 눈에는 완전해요. 하나님의 눈에는 완벽해요. 왜냐하면 내가 창조한 자, 내 형상이 있는 자, 내가 그래서 그 안에 내 사인을 넣은 자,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잃어버린 드라크마를 찾았을 때 그녀는 이렇게 말합니다. 나와 함께 즐기자. 잃은 드라크마를 찾았노라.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누가복음 15장 10절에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나님의 천사들 앞에 기쁨이 되느니라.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으로 창조하셨다라는 말은 하나님이 우리를 잃어버릴 수 없는 존재로 여기신다는 뜻입니다. 그분은 결코 우리를 대신할 다른 무언가를 찾지 아니하십니다. 하나님이 필요한 것은 바로 나이기 때문입니다. 바로 여러분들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들과 나 단 한 사람, 그 한 사람을 찾기 위해 그 여인이 등을 켜고 온 집안을 뒤진 것과 같은 그분이 바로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그분의 사랑의 언약 안에서 창조하셨습니다. 우리는 결코 대체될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의 드라크마라는 사실을 기억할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기에 여러분 스스로를 함부로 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을 귀히 여기십시오. 여러분들을 함부로 아무데나 노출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다른 사람에게도 함부로 하지 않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느 누구도 다른 사람에게 함부로 할 수 있는 권리는 없습니다. 심지어 부모라도 그 자녀에게 함부로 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그것은 죄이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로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역에 동참하도록 우리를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이 땅에 단지 존재하도록 부르신 것이 아닙니다. 방관자나 손님으로 부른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이 땅 가운데 이루어갈 동역자로 바이실리아 성결교회에 우리 모두를 부르셨습니다. 에베소서 2장 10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라고 말합니다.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럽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단순히 구원한 자로만 부르지 않았습니다. 제가 요즘에 이렇게 운전하다가 보면은 길가에 과일들이 익어가는 것이 눈에 보입니다. 중에 최근에 눈에 띄는 것은 무슨 조그만 자두 같은 그런 과일이었어요. 내려가지고 가까이 보니까 이렇게 입을 벌리고 이렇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뭔가 하고 찾아보니까 아몬드래요. 자, 여러분, 농사 짓는 사람이 요실수를 심어서 과일이 열리면 원하는 게 무엇일까요?
그 과일이 성장해서 익는 것일 겁니다. 저희 집에 작년에 토마토를 심었습니다. 근데 토마토가 열매를 맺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인터넷으로 뒤져봤습니다. 그랬더니 토마토는 2, 3년 동안 자랄 수 있대요. 그래서 내비뒀습니다. 근데 금년에는 토마토가 자라는데요. 제 얼굴만큼은 아니지만 <laughs> 제 주먹보다는 좀 크게 크게 자랍니다. 아주 빨갛게 자랐습니다. 그래서 지난주에 아내랑 이렇게 잘라서 먹었습니다. 다음 주에 올 때는 가지고 와서 여러분들과 한번 나눠 먹도록 하겠습니다. 농부가 원하는 게 뭘까요? 그 열매가 자라는 것입니다. 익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창조하셨을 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무엇일까요? 그냥 구원만 받으면 된다 생각하십니까? 그렇지 않을 겁니다. 하나님은 여러분들이 성장되고 성숙되고 그리스도인다운 자들이 되기를 원하실 겁니다. 그런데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을 갖는다라는 게 쉬운 게 아니에요. 그리스도인 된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어찌 보면 평생 걸쳐서 해야 되는 일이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그리스도라는 이름을 가진 자예요. 그리스도의 가문에 속한 자예요. 우리나라에 지금도 이순신 장군의 가문에 속한 사람들은 우리 조상님 중에 이순신 장군이 있었다라고 자랑할까요, 안 할까요? 자랑하겠죠. 그러면 그 후손이 이순신 장군의 후손인 것이 알려졌으니 행동을 조심할까요? 조심하지 않을까요? 그리고 그 사람이 이순신 장군만큼은 못 되더라도 그렇게 성장되기를 원할까요? 원치 않을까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입니다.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단순히 구원받는 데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인으로 성장되기를 원한다는 사실을 우리 모두가 기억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사무엘상 17장에 보면은 골리앗이라는 장군이 나옵니다. 이게 얼마나 키가 큰지 저보다 큰가 봐요. 저도 작은 편은 아닌데 <laughs> 저보다 훨씬 큽니다. 그런데 그 앞에 조그만 어린아이가 나타났어요. 왜냐하면 다른 사람들은 다 도망가고 없으니까 그 조그만 아이가 나타났어요. 그래서 골리앗이 딱 보니까 안 보여. 너 어디냐? 그랬더니 여기 있대. 보니까 여기 있어. 근데 그 아이의 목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너는 칼과 창과 단검으로 무장하여 내게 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 아버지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다윗은 물맷돌 하나만으로도 충분했어요. 그는 하나님의 마음에 반응했습니다. 아무도 나서지 않았을 때, 아무도 들으려 하지 않았을 때 다윗은 믿음으로 일어섰습니다. 그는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을 가진 자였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이 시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다윗의 심장을 가진 자 아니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을 가진 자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의 심장을 통해서 나오는 피가 세상의 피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을 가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기도로 무릎 꿇고 사랑으로 손 내밀고 복음으로 전하는 삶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역에 동참하도록 창조된 존재입니다. 여러분, 교회에 오면 그 사람이 오면 기뻐해야 돼요. 그죠? 아, 저 사람이 와서 너무 기뻐. 막 찾아서 기쁘고 사랑스럽고 허그해주고 싶고 인사하고 싶고 그래야 돼요. 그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람을 사랑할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상대 입장에서 생각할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바르게 행동하는 사람, 예의를 지킬 수 있는 사람, 지혜로운 사람, 어떤 일을 해도 믿을 만한 사람, 아랫사람에게 자상하고 친구 간의 우정이 돈독하고 부모에게 효도하고 손윗사람에게 공선하고 용기 있는 사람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공자는 덕이 있는 사람은 반드시 이웃이 있어 외롭지 않다 합니다. 여러분, 제가 여기 바이실리아 이사 왔더니 이상하게도 시간이 외로움을 탈 수 있는 지역이더라고요. 그죠? 분명히 제가 도레스에 사는 거나 여기에 사는 거나 똑같은 시간이란 말이죠. 그런데 이상하게 여기 있으면 외로움이 스멀스멀 꾸역꾸역 잊지 않고 찾아옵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십니까? 그때 저는 어떻게 할까요? 성도를 찾아갑니다. 그때 어떻게 할까요? 말씀을 봅니다. 그때 어떨까요? 찬양을 합니다. 결론입니다. 사랑하는 바이셀리아성결교회 가족 여러분, 여러분은 우연히 태어난 존재가 아닙니다. 어떤 자는 말합니다. 우리 만남은 우연이 아니야. 여러분, 여러분들이 이곳에 온 것이 우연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 이미 여러분들을 창조 전부터 이곳에 보내셔서 하나님께 영광 받기로 작정하셨기에 여러분들을 부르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계획과 사랑 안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창조된 작품이 바로 여러분들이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를 창조하신 이유는 세 가지입니다. 첫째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창조하셨습니다. 둘째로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기 위해 창조하셨습니다. 셋째로 하나님의 사역에 동참하기 위해 창조하셨습니다. 다시금 조나단 에드워즈의 말을 빌리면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것이 인간의 가장 큰 복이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 영광을 위해 사는 것이 인간의 가장 큰 의무다라고 말합니다. 이 진리를 마음에 새기며 오늘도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따라서 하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지음받은 존재입니다. 옆에 분들과 인사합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지음받은 존재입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지음받은 존재입니다.